안녕하세요. 책으로 승부입니다. 세계 역사 이야기 현대편 학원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련의 침공, 그리고 또 다른 전쟁인 테러리즘에 관해서 살펴볼게요. 먼저 체코슬로바키아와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한 소련에 관한 이야기예요. 소련의 최고 지도자였던 흐루시초프는요, 쿠바 미사일 위기가 있은 지 2년 후에 권좌에서 물러났어요. 그리고 브레즈네프라고 하는 사람이 최고 지도자가 되었는데요. 이 사람은 공산주의 사회에 반기를 드는 사람이 있으면 눈에 쌍심지를 끼고 감시했어요. 그리고 정부 허락 없이는 외국에 나갈 수도 없었어요. KGB라고 하는 정보기관은 국경을 몰래 넘어가는 사람을 붙잡으려고 국경 지역을 이잡듯이 감시를 했어요. 사람들은요, 서유럽의 나라나 미국으로 가서 당신네들 나라에서 좀 머물게 해주시오라고 부탁을 하곤 했는데요. 왜 소련을 떠나려고 했던 걸까요? 공산주의 사회에 대한 삶이 기대했던 것에 못 미쳤기 때문이에요. 생활에 필요한 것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았거든요. 브레즈네프가 최고 지도자가 되면서 소련의 생활 형편은 조금 더 나아지긴 했어요. 그렇지만은 말이나 글로 소련 정부를 함부로 비판했다가는요, KGB에게 체포를 당하고 끌려가게 되었어요. KGB의 공식 이름은요, 국가보안위원회예요. 비밀 경찰이고요. 소련 사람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어요. 공산주의 사회에 물을 흐리는 사람은 감옥살이를 하게 되거나 시베리아의 강제노동 수용소로 끌려가야 했어요. 브레즈네프 시절에도 냉전은 계속되었는데 미국이나 소련이나 집안 단속과 줄 세우기에 바빴어요. 1968년에 한 번, 그리고 1979년에 또 한 번, 두 번의 전쟁은 10년 정도의 간격으로 일어났는데요. 첫 번째 침공은요, 평상시에 느닷없이 일어났어요. 1968년 봄에 소련과 한 집안이었던 동유럽의 체코슬로바키아에서 공산주의로부터 변화를 시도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일어났어요. 공산주의 정부의 엄한 통제를 받고 있었던 언론이나 출판, 집회의 자유가 보장이 되고 의회와 법원이 재구시를 하게 되고 외국 여행도 자유로워졌어요. 이 변화를 이끈 사람은요, 공산당 지도자였던 알렉산더 두프체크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이렇게 주장했어요. 우리는 이제 인간의 얼굴을 한 사회주의로 가야 합니다. 수많은 체코슬로바키아 사람들은 환영했어요. 이 자유의 물결을 프라하의 봄이라고 불러요. 소련은 체코슬로바키아의 이런 변화가 집안 단속이 잘 이루어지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1968년 8월 20일 체코슬로바키아의 따스하고 평화로운 여름날 밤 11시에 소련군 탱크 부대가 체코슬로바키아 국경을 넘어갔어요. 탱크들 뒤로 수천 명의 병사들이 떼를 지어 몰려왔는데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고 아무런 대비도 못했기 때문에 체코슬로바키아는요, 아무리 안간힘을 썼지만 맨손으로 소련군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프라하의 봄은요, 막을 내렸고 얼마 뒤 두프체크는 자리에서 쫓겨나고 말았어요. 소련은 자기 집안을 잘 단속할 수 있는 사람으로 체코슬로바키아를 다스리게 했어요. 두 번째 침공은 피비린내가 물씬 나는 아프가니스탄이었어요. 아시아 중남부 대륙에 있어서 동서남북 어디에도 바다가 없었어요. 이란과 파키스탄에 둘러싸여 있고요. 위쪽으로는 소련이 있었어요. 대부분의 국민은 이슬람 교도들이었어요. 아프가니스탄은 일찍이 영국과 러시아 사이에 끼어서 고생하고 있었어요. 러시아가 아프가니스탄을 그 제국의 일부로 만들려고 했을 때 실패했어요. 러시아처럼 아프가니스탄을 갖고 싶어 했던 나라가 또 영국이었는데요. 두 힘센 제국은요, 어느 쪽이든 아프가니스탄을 영원히 소유하겠다고 주장을 하면서 서로 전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후에 아프가니스탄을 집어삼키려는 영국의 야심은 수그러들지 않았고 여러 차례 전쟁을 일으켰어요. 그렇지만 아프가니스탄의 사람들은요, 꺾이지 않았어요. 아프가니스탄은 제1차 세계대전 직후였던 1919년에 영국과 마지막 전쟁을 치르고 영국의 등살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가 있었어요. 이때부터 아프가니스탄은 헌법이 있고 국왕이 있는 입헌 군주국이 되었어요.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은 위쪽에 있었던 소련이 자신들을 노리고 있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어요. 소련은 예전에 러시아만큼이나 아프가니스탄을 탐내고 있었거든요. 소련은 제2차 세계대전 후에 아프가니스탄에 무척 공을 들였는데요. 네, 학교 지으라고, 공장 지으라고 돈을 척척 보내주었어요. 그런데 미국도 아프가니스탄에 공을 들였어요. 소련을 멀리하고 우리와 가까이 지냅시다 라는 뜻으로 도움을 주었어요. 이렇게 해서 아프가니스탄은요, 다시 또 두 강대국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상황에 놓였어요. 1973년에 국왕이 유럽으로 휴가를 떠났을 때 군인들이 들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정부를 장악하고 국왕을 없애버린 거예요. 공화국이 세워졌는데 5년 뒤에 1978년에는요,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서 토지개혁을 하고 사회개혁을 밀어붙였어요. 그러면서 공산주의와 매우 가까워졌죠. 아프가니스탄 국민들은 대부분 이슬람 교도인데 아무리 훌륭한 개혁 정치라고 하더라도 이슬람교의 가르침에 어긋나면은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독립심이 강해서 어느 나라의 간섭도 받고 싶어하지 않았어요.
국민들이 공산주의를 따르는 정부에 반발하고 나섰어요. 폭동이 일어나고요. 무자헤딘이라고 하는 이슬람 반란군이 나타나서 정부와 내전을 벌였어요. 그 바람에 정부는 위태로워졌죠. 이런 사태를 지켜보고 있었던 소련은 지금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해야 할 때다 라고 생각을 하고 1979년에 소련군이 국경을 넘어서 물밀듯이 아프가니스탄으로 쳐들어왔어요. 그런데 무자헤딘 게릴라들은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어요. 무자헤딘은 아프가니스탄의 거칠고 험한 산에서 소련군을 공격하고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소련은요, 수렁에 빠졌어요. 공산주의의 소련을 경계하는 미국은 게릴라 훈련도 시켜주고 미사일 같은 최신 무기도 보내주었어요. 그리고 아주 열심히 무자헤딘을 지원했죠. 결국 소련군은요, 꼬박 10년간 무자헤딘에게 끌려다니다가 아무도 얻지 못한 채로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미국이 베트남에서 그랬던 것처럼요. 체코슬로바키아는 순식간에 잠재울 수 있었지만 아프가니스탄에는 톡톡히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뮌헨 올림픽과 테러리즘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1972년 여름에 서독에서는요, 뮌헨 올림픽 대회가 열리고 있었어요. 열흘간의 경기가 치러졌고요. 나흘간의 경기가 남아있었어요. 9월 5일 새벽에 올림픽 선수촌에서는요, 경기를 준비하는 선수들이 있었고요. 그 밖에는 경찰과 특수부대가 철통같이 선수촌을 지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스웨터 셔츠 차림의 사람들이 가방을 둘러매고 울타리를 넘어갔어요. 경비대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30분이 채 지나기도 전에 선수촌 안에서는 갑자기 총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졌어요. 아까 그 스웨터 셔츠를 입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선수단 숙소를 덮친 거예요. 이스라엘 선수 2명이 죽고요. 9명이 인질로 붙잡혔어요. 이 사람들은요, 검은 9월단이라고 하는 조직에 속한 게릴라들이었어요. 새로운 종류의 혁명 조직이었는데 정부나 군대나 상관없이 민간인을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죽이거나 난폭한 행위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어떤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군대, 정부, 민간인을 가리지 않고 마구 공격하는 행위를 테러리즘이라고 해요. 그런데 왜 테러리스트들은요, 이렇게 죄 없는 민간인들을 공격하는 걸까요? 네, 사람들 사이에 엄청난 공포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였어요. 사람들이 공포에 휩쓸리게 되면은 자기네 정부에다가 압력을 넣잖아요. 그럼 그 정부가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테러리스트들이 원하는 바를 들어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검은 9월단은 팔레스타인 해방기구의 어떤 비밀 게릴라 조직이었어요. 근데 목표는 하나였어요. 팔레스타인 땅에서 이스라엘을 몰아내자는 것이었어요. 이 검은 9월단은 이런 요구를 했어요. 이스라엘 군의 포로가 되어 지금 이스라엘 감옥에 갇혀서 인간 이하의 대접을 받으면서 죽어가고 있는 팔레스타인의 정치범 200명을 석방하라. 그렇지 않으면 이 인질들을 모조리 죽이겠다. 네, 서독의 정부는요, 난리가 났어요. 이스라엘의 정부를 설득을 했는데도요, 먹히지 않았어요. 아랍 나라들에게 요청을 했는데요, 먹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서독 정부는 이렇게 하소연했어요. 일단 인질들을 데리고 여기에서 떠나주시오. 테러리스트들은 그 제의를 받아들였어요. 서독 정부가 대기시켜 놓은 그 비행기로 옮겨 타려는 순간 특수부대가 테러리스트들을 향해서 총을 쏘았어요. 네, 5명의 테러리스트와 9명의 인질들 전원이 죽었어요. 인질 구출 작전은 실패했어요. 그 뒤에 30년이 넘도록 세계는 테러리즘으로 얼룩져 있어요. 테러리즘의 뿌리는요, 분쟁이에요. 분쟁이 있는 곳에는요, 강한 쪽과 약한 쪽이 있는데, 강한 쪽이 약한 쪽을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약한 쪽은요, 테러리즘이라는 수단을 쓰기가 쉬워요. 유명한 테러리스트 조직들은 하나같이 중동 지방에서 생겨났는데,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는요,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대표하는 정치단체인데요, 1964년에 아랍 나라인 요르단에서 만들어졌어요. 이 단체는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에 들어서면서 그 땅에서 쫓겨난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위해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려고 했어요. 이 나라 저 나라에 뿔뿔이 흩어져 살고 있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450만 명이나 되거든요. 그래서 언제까지 나라 없이 살 수 없다. 이스라엘을 몰아내고 팔레스타인 국가를 세우자. 이렇게 해서 팔레스타인 해방기구가 만들어졌어요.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는 전 세계를 향해서 자신들의 딱한 처지를 호소하고 요구 조건을 알렸어요. 그 행동에 대해서 사람들의 반응은 제각각이었는데요. 검은 9월단이 올림픽 선수촌을 겨냥한 것도 전 세계 눈길을 끌기 위해서였어요. 검은 9월단 사건이 터졌을 때 TV를 통해서 이 사건을 접한 사람들은요, 5억 명이 된다고 해요. 영국 옆에 있었던 북아일랜드 문제를 둘러싸고도 테러리즘이 고개를 숙일 줄 몰랐어요. 아일랜드 공화국군이 그 주역이었는데요. 아일랜드 공화국군은 아일랜드의 민족주의 정당인 신페인당과 더불어서 오랫동안 독립운동을 이끌었어요. 북아일랜드는 아일랜드가 영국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아일랜드 공화국으로 독립할 때 영국이 끝내 내놓지 않은 땅이에요. 아일랜드 공화국군은 이곳을 되찾기 위해서 테러리스트 조직으로 변신했어요.
1979년에는 엘리자베스의 사촌 동생이었던 루이스 마운트 배튼 경이 이들의 폭탄 공격에 죽었어요. 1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했고 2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했고 인도 총독을 지낸 사람이기도 했어요. 낚싯배에 폭탄이 터지는 바람에 80 가까운 나이의 손자와 함께 죽었다고 합니다. 1970년대에는 아일랜드와 팔레스타인 테러리스트들이 맹활약을 했어요. 그리고 일찍이 1948년에 유대나라 이스라엘이 세워지기 전 유대인 테러리스트들이, 그러니까 시오니스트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이 팔레스타인에 있던 영국 민간인들을 공격하기도 했어요. 테러리즘은요, 전혀 다른 전쟁이에요. 정부도 군대도 아닌 애꿎은 민간인들을 직접 공격하기 때문이죠. 어떠셨나요? 과거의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현재와 미래의 삶이 좀 더 의미 있고 풍성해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